여러분, AI가 인간을 완전히 대체할 거라는 말 진짜일까요? Capgemini의 최신 보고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AI가 돈을 버는 진짜 방법은 사람과 같이 일할 때다. AI 에이전트는 복잡한 업무를 혼자 처리하고 다른 자동화 시스템과 협력해 워크플로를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략적인 판단, 윤리적 결정을 내리는 건 여전히 인간의 몫입니다. 소매 업계 사례를 보시죠. 직원들이 매일 정보를 찾는 데 쓰던 시간을 AI가 대신하자 매출 수익이 최대 삼 점 칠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직원들은 고객 관계에 집중했고 충성도는 급상승했습니다. Capgemini와 Microsoft의 파트너십은 인간이 지휘자가 되고 AI가 연주자가 되는 구조를 만듭니다. 반복 작업과 데이터 처리는 AI가, 창의적인 문제 해결과 중요한 의사결정은 사람이 맡는 거죠. 이 방식은 단순 효율성을 넘어서 에너지 절감, 폐기물 감소 같은 환경 목표까지 달성합니다. 결국 AI의 시대에 살아남는 법은 간단합니다. 대체가 아니라 협업입니다. 여러분이라면 AI를 부하 직원처럼 다루시겠습니까? 아니면 경쟁자로 보시겠습니까?